여러분, 저는 오늘 이런 글을 한번 써봤습니다. 오늘도 잘 된다. 잘, 잘, 잘 된다. 좀 하루를 시작하는데 어떤 마음으로 시작합니까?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되는 대로, 될 대로 되라. 그렇습니까? 아니면 좀 일찍 일어나서 좀 생각도 해보고, 이런 생각 저런 생각, 이런 일 저런 일 한번 메모도 한번 해보면서 어, 우선적으로 어, 무슨 일을 할 것인가 한번 적어보기도 하고, 무엇을 준비해 보기도 하고, 좀 마음속으로 한번 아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어, 해보고 한번 마음속으로도 한번 상상도 해보고, 어, 그래서 어, 좀 메모한 것을 수정도 해보고 다듬기도 해보고, 그래서 한 가지라도 어, 실천하는 것이 예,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예. 물론 모든 일이 잘 되지, 될 수도 있고 잘 안 될 수도 있고, 또 가다가 맥히기도 하고, 어, 좀 잘 풀리기도 하고 안 풀리기도 하고, 또 우연치 않는 무슨 일도 생기기도 하고, 또 뜻하지 않게 잘 되는 일도 있고, 어, 때와 기한이 좀 있기도 하고 어, 그렇습니다. 참 건설 현장에서도 어, 마무리 시간에 퇴근 시간 몇 분 안 남기고 아 이거 빨리 끝내야지 하다가 어, 사고 나는 것을 좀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. 어, 좀 마무리가 안 되더라도 아 내일 할 것을 좀 남겨놓기도 하고, 내일 뭐 긴박한 상황이 이 무슨 다음 공정이 꼭 오기 때문에 이걸 마쳐야 된다 할 때는 이렇게 좀 끝맺음을 해야 되겠지만, 좀 안 될 때는 좀 쉬어가기도 하고 좀 돌아가기도 하고, 좀 그 가격이 비싼 차는 요즘은 뭐 차도 좋은 차가 많이 나옵니다만은 좋은 차는 브레이크가 잘 듣는다고 합니다. 아, 긴박한 상황에서 탁 브레이크를 밟으면 탁 쓰고, 우리 사람의 가는 길도 인생사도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하면 브레이크를 탁 어, 그 밟은 것처럼 멈춰야 살 때는 또 멈춰야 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고집 부리다가 참 해를 보는 경우가 많이 있죠. 어, 고자가 괴로울 고자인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이게 고통스러운 그런 어, 집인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좌우지간 예, 남한테 이렇게 고집 부리다가 또 이렇게 예, 해를 입고 남한테 이렇게 좀 평화가 깨지고 서로 언성이 높아지고 어, 중니 사니 예? 예, 나가니 안 나가니 막 하는 일대로 비일비재해 있지 않습니까? 또 사이좋게 잘 지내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인생사가 그런 것 같습니다. 서로 있기 때문에 서로 싸우고 다투고 서로 어, 좋아하고 기쁘고 그렇지. 예, 없어 없어 봐요. 어, 혼자 지내면 천장만 바라보고 있지. 그 외양간에 소가 있으면 그렇습니다. 똥도 치워야지, 아침 일찍 일어나야지, 먹, 먹이도 줘야지. 그렇지만 소가 없으면 예, 어쩝니까? 아, 텅 비어있죠. 얻을 것이 없죠. 소가 있음으로써, 있음으로써 거름도 없고 고기도 없고 돈도 벌고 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것이 예, 낫지 않는가. 아, 그래서 어, 자녀들도 집에 오면 법석 떨고 난리 치우고 어지럽고 어, 제발 안 왔으면 좋겠다 하지만 오는 것이 또 즐겁지 않습니까? 또 지난 것은 다 잊어버리고 어, 또 같이 예, 즐거운 시간도 보내는 것처럼 오늘도 일에 잘 된다 생각하시고 또 뜻대로 어, 된다 생각하시고 또 안 되면 내일 또 잘 된다는 희망을 어, 품고 이렇게 지냈으면 어, 좋겠습니다. 아, 남을 기쁘게 하면 나도 기쁘고 남의 행복이 나의 예, 행복이처럼 오늘도 어, 한 걸음 한 걸음 또 조심조심 살피면서 또 이렇게 지내면 좋겠습니다. 오늘 또 좋은 하루, 잘 된 하루 반드시 되겠죠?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도 그렇죠?